야, 가보자.
자, 라스트 찬스!
끝까지. 좋아. Nice nice. 사람 사람. 아니. 주성이 거. 어, 오케이. 재한이 거다. 주성이 사이드. 돌아 뛰는 거 잘 봐야 돼.
커트, 커트!
걷어 걷어 걷어.
그렇지!
야, 한 명 한 명. 주성아. 주성아. 주성아 여기.
여기 봐야지, 여기, 여기, 여기 봐야지.
주성아 여기 봐.
나이스.
주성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주성아 놓치지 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야, 초반이야 초반. 야, 하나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아, nice nice. 야, 좀 앞에서 해. 지고 있잖아.
이제 올려도 돼, 우리.
야, 안 하잖아. 올라가.
야, 뛴다, 뛴다, 뛴다!
Good.
오케이. Good!
야, 바짝 붙어 바짝. 바짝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아, 너무 주눅 들었다, 우리가 지금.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야, 한 명 주성이 나가. 주성이 나가고.
이거 나가야 돼.
올려. 야, 돌게 하지 마. 주성이 사이드.
야, 빠르다.
야, 반대 주성.
재한이 반대.
걷어. 걷어.
온다.
나비야 나비야. 아이.
나이스 가자 가자 살리고. 아, 요새 발 아픈가 본데? 요섭이 괜찮아? 오케이.
뒤에 유섭이 뒤에.
됐어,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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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천천히. 나이스. 좋아 좋아.
발.
하나 넣자 넣자 하나 넣자.
야, 상원이 교체, 상원이 교체. 상원이 교체 좀 해봐. 상원이 교체. 상원 괜찮아? 상원 괜찮아?
좋아 좋아 하나 만들자. 하나 만들자. 좋아 좋아.
아,
준이야 준이야 하지마 우린 하지마. 준이야 우린 하지마.
이거 이러면 또 져. 이러면 또 진다고 넘어가주면은.
왼쪽 하나 가 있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나이스. 된다.
나이스. 좋아 좋아.
야, 8분 남았어, 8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8개 8개. 침착하게. 천천히 올려, 천천히 올려. 권순아!
와야 돼!
나와야지, 하나 나와야지.
야, 건수다 기다리지 마.
성원아 너 거다. 성원아 너 거다.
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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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발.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야, 잠깐만 이거.
성원아 바로 플레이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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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나 다 담가.
상원이 앞에. 돌면 안 돼. 몸 돌면 안 돼. 몸 돌면 안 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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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성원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야, 7개 7개 7개. 주고 네가 뛰어, 네가 뛰어 들어가. 준규가 나이스. 야, 집중해봐, 집중해봐. 야, 6개, 6개. 나이스. 야, 집중, 집중. 코너킥 집중.
얘기를 해야지, 얘기를. 야, 다섯 개, 다섯 개. 그렇지, 동현 나이스. 좋아, 좋아. 준이 끝까지. 준이 괜찮아, 준이 괜찮아, 괜찮아.
똑같이 잡았어.
경기장 내에 계신 팀들 중에 경기 기록지 뒤에 보면 설문지가 있는데 혹시 작성하신 분들은 운영본부로 좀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 기록지 뒤에 설문지가 있습니다. 설문지 작성하신 팀들은 운영본부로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쫄지 마.
아니 씨발 뭐해 마키.
야야, 괜찮아.
자, 야, 네 개, 네 개, 네 개. 해봐봐, 해봐봐, 괜찮아, 해봐. 야, 야, 이제 앞에서 해봐봐. 이제 앞에서 해, 그냥.
가야 돼. 바로 바로. 야, 왜? 주성아 가야 돼. 가, 가.
이거 기다리면 안 돼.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이건 가야 돼.
해.
나이스 비. 야, 세 개, 세 개, 세 개.
오케이, 해. 해, 역습.
권수아, 뒤에 달라 그래. 야, 세 개, 세 개, 세 개.
야, 끝까지 해, 끝까지.
야, 주성아.
나이스.
주성아 뒤에서 봐야 돼.
자, 두 개, 두 개, 두 개.
야, 좀만 더 힘내보자.
야, 잘한다 진짜.
주성아 웬만하면 맞지 마. 계속 그렇게 하잖아. 가, 가.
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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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우선 가.
아, 이거.
야, 바로 바로 바로.
제가 한 개, 한 개.
건순이.
이제 한 개, 한 개.
야, 계속 빨리 빨리.
한 개, 한 개, 한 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들아 힘내자 좀만.
자, 마지막이야, 이제 마지막이야.
제이가 나와. 나와서 해. 아니야, 아니야, 팝. 안 됐잖아.
나이스.
끝까지 뛰어, 끝까지 야.
얘들아 힘내.
본진 끝나겠다 이제. 자, 마지막이야. 준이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이제.
제이가 나와. 나와, 나와.
골대 앞에 가, 골대 앞에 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준이 때려야 돼 이제. 어쩔 수 없어. 시간 없어.
얘들아 좋아.
자, 마지막까지 해봐.
그래. 자, 고생했어, 고생했어. 내가 인사하고, 인사하고.